아, 이 쭈발,
어디?
2창, 2번 핑.
컷, 컷, 컷. 살리라고. 살리라고.
오케이, 살리는 중.
파밍하러 가는 것 봐.
오케이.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어, 오토바이 소리.
아니, 근데 템 진짜 아무것도 없음.
뭐야. 아, 오토바이 소리.
삼가방 먹는 거 봤어.
상가방 여기 하나 더 있음. 나 원래 상가방 끼고 있었음. 봐봐.
1kill 남은 거, 팀킬도 인정됨?
내 야바위로 갖고 와. 야바위로 갖고 가. 상가방 야바위로 갖고 가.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상가방 있네. 카도야. 야, 야바위로 갖고 가.
카도님이 산가 봐. <laughs>
뭐야.
아, 저 간역 깨봤어요. 아까 깨지는 거 신기해가지고.
가자. 나 대탄 하나 필요로 하는 중. 정호 수고했어. 고마워. 봐줘서.
야, 이쪽 새거 있다.
난 삼조끼 새거이. 완전.
미안해, 나 줬으면 좋겠어.
오케이.
3조끼 71짜리가 좋아요. 2조끼 100짜리가 좋아요.
어, 아, 걔, 네?
3조끼 71, 2조끼, 오케이.
삼쪽이 71이 훨씬 좋아.
아, 진짜로?
삼조끼는 50% 막아줘. 이조끼 30% 막아줘.
어,
아, 그럼? 아, 퍼센트의 차이가 있었음?
응. 1조끼 10%.
쓰레기총이구만. <laughs> 아니, 쓰레기총이구만이야, 이거. <laughs>
10%인가? 20%인가?
10호 막아주고, 뭐 아끼노. 여기는 또 왜 털려있지? 옆에는 안 털려있고.
뭔가 공룡님, 공룡님,
뭐야. 하이단이야?
뭐야, 다들 어디 갔어?
많이 심심하신가 보네.
가자. 가자라고 하기엔 내가 제일 마지막이네. 좋아.
아, 뭐야. 아, 아,
끝.
끝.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
기분 좋게 이거 치킨 뜨자고.
끝났다!
치킨 뜯자고.
오케이, 치킨까지 가자고.
기분 좋게.
나 없는데?
어, 뭐야.
어?
이거, 어, 뭐야?
아니,
아, 공룡 없으니까 이거.
오케이.
뭔 치킨이야.
<laughs> 아, 그런 거임?
음.
이건 무조건 클립 따겠음.
역시 역시.
기분 좋게 치킨 가자고. <laughs>
뱃뉴님 혼자서 이제 치킨 가면 돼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멋진 내 모습, 멋진 내 모습
화이팅!
쟤네,
지켜봐줘.
이제 가면 되나요? <laughs>
멋진 뱃뉴님 모습
와,
그렇지.
지켜보겠습니다.
저 담벼락이랑
지켜보라고.
다리 쪽에도 있어요.
오케이. 담벼락이랑 다리 쪽.
건너편 담벼락.
아, 건너편 담벼락 쪽. 오케이.
집에 들어왔.
눈 마주쳤다.
어쩌다 마주친.
<laughs> 약간,
<laughs> 안 되겠음. 이건 내 스타일 아니야. 나는 돌파한다.
쏴, 쏴, 쏴.
다른 애한테 맞았어.
아,
여기까지!
GG.